아, 안녕하세요. 삽시도 이모가 또 이천오 년도에 드디어 기다렸던 삼치 소식을 알려드리려고요. 아, 저녁 배 들어오는 시간에 다섯 시 한 이십 분가량에 왔는데 볼링을 막 하더라고요. 아, 왔구나. 며칠 전부터 해보긴 했는데 작아서 아, 별로 신경을 안 썼더니 지금 중돌물, 예, 한 저조에서 두 시간 지나서 시작했는데요. 예, 드디어 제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삼치가 나왔어요. 자, 나는 메탈지그 고추장을 썼고요. 지금 한참 볼링 하더니 좀 안 하고요. 자, 이곳에서 했습니다. 제가 또 잡는 모습은 못 보여드렸는데 또 이제 잡은 걸 보여드릴게요. 삼치가 그래도 아, 구월, 구월 말일, 아니, 구월, 아니, 구월 초부터 들어야 되는데 좀 빨리 들어왔는데, 예, 크기 괜찮아요. 한 삼십 정도 나오고요. 네. 사이즈 이렇게 나왔고, 하나는 작아요. 예, 하나는 뭐 작고, 또 메퉁이 이렇게 잡았습니다. 예, 그리고 이 학꽁치 새끼가 이제 훌치기로 나왔는데 저는 이거 우럭 미끼 할 거예요. 예, 세 마리 학꽁치, 이거는 우럭 미끼 쓰기 위해서 그냥 잡아놨어요. 그리고 이제, 아, 이 정도면 이, 지금 팔월에 나오는 거 지금 씨알 괜찮아요. 그러면 금방 커져요, 얘가. 자, 요렇게 나온다는 것만 보여드릴게요. 야, 메퉁이는 괜찮아요, 크기가. 그래서 이렇게 잡아놨습니다. 야. 이제 삼치가 나오는 시즌이라 나의 낚시 시간이라고 볼 수 있고요. 광어도, 광어도 오다가 지금 터졌는데 이제 믿으시든 안 믿으시든 광어도 곧잘 나옵니다. 지금 올해 물고기가 빨리 붙은 것 같아요. 여기 볼링 잠깐 했는데 제가 못 잡았네요. 지금 볼링은 군데군데 해요. 고기 치어 새끼가 많아, 고등어 새끼가 들어오고 학꽁치 새끼가 많아서 저기도 볼링 하는데 약간 보이시나요? 멀리서 해요, 볼링을. 어이구, 고기가 어 여기서 했는데 또 못 잡았네. 지금 멀리서도 이렇게 볼링 하고요. 있기는 있는데 지금 요, 지금은 잘 안 물더라고요, 제가. 음.
아, 자, 여러분, 이제 이천오 년도에 삼치의 손맛을 보러 오세요. 자, 다시 또 이제 직, 오, 볼리, 볼리, 금방 했어요. 앞에까지 붙었나 봐요. 이제 제가 또 이제 잡는 모습을, 직접 잡는 모습을 담아서 보여드릴게요. 예. 지금은 나오나 안 나오나 그거 테스트하려고 하다가, 예, 뭐 그래도 삼십 넘는 게 나와서 좀 낫네요. 이제 금방금방 커요. 자, 여러분 오셔서 힐링하세요. 좋아요, 구독은 꼭 잊지 마시고 한 번씩 해주시고요. 예, 좋은 영상 또 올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음, 다시 한번 뵈드리고 볼게요. 자, 여러분 행복하세요.